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주제는요, 부동산 투자든 어떤 재테크를 통해 가지고 내가 돈을 벌고 성공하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우선시 돼야 하는 것이 이것이다. 먼저 해야 된다. 이것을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짧고 임팩트 있게 말씀드릴까 합니다. 재테크 투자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분들이 요즘에 너무 많습니다. 아시죠? 이전에 이제 부동산 투자라는 것이 예전에 이제 그랬죠. 저도 예전에 하기 전에 돈 많으신 분들이 해야 된다, 강남에 사시는 복부인들이 해야 된다, 뭐 그런 사람들이 해야 되고, 투자는 뭐 전혀 일반 사람들하고 전혀 뭐 그런 관계 없는 것들이야, 그렇게 생각을 했었죠. 근데 이제 이것이 많은 고수분들 또 그분들의 영향을 통해 가지고 일반 사람들도 투자를 하게 되고, 저도 그렇게 하게 해서 부동산을 배우면서 자산을 늘리고 현금을 만들고 가고 있는 과정인데요. 일반 평범한 직장인, 뭐 저처럼 또 자영업자분들 참여해가지고 실제 투자하셔가지고 성공하고 돈 많이 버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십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저에게 이제 이런 질문을 하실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어떤 질문이냐면, 아니 도대체 어디를 투자해야지 내가 돈을 벌 수 있어요? 또는 지금 저평가돼 있는 지역이 어디예요? 그리고 아파트를 해야 돼요? 상가를 해야 돼요? 원룸을 해야 돼요? 다가구를 해야 돼요? 뭐 어디 토지를 해야 돼요? 어떤 종목의 부동산을 해야 되냐? 또 뭐 재개발, 재건축 들어가겠죠. 근데 가장 우리가 또 중요한 것을 너무 잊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그 질문을 제가 여러 번 받고 나서 하게 됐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을 잊고 정말 이걸 핵심적으로 내가 먼저 알고 또 내가 실천하고 행하고 나서 그 다음에 가야 되는데, 너무 먼 미래의 것들에 대해서만 너무 궁금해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제 스스로 한번 그런 생각을 들게 되더라고요. 무슨 얘기냐면, 그 사람들이 저에게 이제 그런 질문을 하셨던 분들이 대부분이 부동산에 대해서 투자를 해보지 않으신 분들, 초보자분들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분들이 대부분 그런 질문을 하십니다. 결과론적으로 어디를 해야 돼? 어디를 투자해야 돼? 어디가 저평가야? 어디를 해야 돈을 벌어? 이것만 관심이 상당히 많으신 분들이 너무 많다는 얘기죠. 근데 제가 이제 유튜브 여러분들 알고리즘이라고 <laughs> 들어보셨죠? 제가 유튜브 이렇게 추천 동영상을 보는데, 최근에 제가 이제 그런 영상을 봤습니다. 예전에 이제 10년 전에 이제 영상이 떴는데 요즘에 그런 거 많이 보시더라고요. 인간극장이라고 여러분 아시죠? 그 인간극장의 레전드 뭐 인간극장이라고 나오는데, 그 제목 자체가 날마다 소풍, 여러분들 보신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 대도시 서울에서 사시던 분이 결혼을 하셔가지고 제주도로 내려가게 되는데, 거기에서 삶을 이제 5부작으로 이제 쫙 보여주는 내용인데, 그 내용이 소제목이 그겁니다. 적게 벌어 오래 행복하게 사는 법. 그래서 많이 버는 것이 아니고 적게 벌어서 오랫동안 행복하게 사는 법에 대해서 10년 전에 그분들의 그런 삶을 보여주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제가 봤는데, 사람들마다 이제 의견이 다양하겠죠. 댓글 제가 쭉 봤는데, 그 영상을 나중에 한번 봐보십시오. 정말 편안하게 내 마음이 너무 편안해진다는 아마 그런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영상 보시면. 근데 이제 제주도 사시는 이제 분인데, 너무 원래 이제 서울, 그 완전 서울 토백이었는데 와가지고 그 시골 생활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분이 이제 보면 욕심을 거의 내려놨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 너무 바쁜 생활을 하다가 아, 여기 너 지쳐서 나 완전 번아웃 됐다 그러죠. 요즘에 거기서 나 완전 지친 왔다 갔다 하고 막 정신없는 삶에서 벗어나서 그냥 우리 제주도 가가지고 돈은 많이 못 벌겠지만 그래도 거기서 뭐 천천히 뭐 잠도 좀 푹 자고 그런 거 있잖아요. 너 여유롭게 좀 살자. 그런 이제 두 부부가 아이 낳고 사는 과정인데 거기서 보면 이제 물욕이 없다는 거죠. 막 돈에 대해서 많이 벌려 하지 않고 적당히 뭐 살아갈 만큼만, 내가 지금 필요한 만큼만 사고 필요한 만큼만 일을 해가지고 돈을 버는 프리랜서 남자분이셨고, 여성분은 이제 그 아이를 또 양육하는 이제 전업주부셨는데 오손도손 작은 것들에 감사하고 가진 것들에 행복해 하면서 잘 사시더라고요. 사는데 제가 이걸 보면 느낀 거예요. 무엇이냐면 절제하는 삶이 정말 필요하다. 우리가 소비를 최소화하고 정말 필요한 것만 사고 이것이 습관화 돼가지고 내가 체질적으로 변하지 않는다면 저분들의 삶, 그러니까 저분들이 원하는 삶이죠. 오래동안 행복하는, 날마다 내가 소풍 가는 기분으로 하루하루가 정말 여유롭고 하루하루가 내가 조금 무력을 내려놓고 편안하고 여유로운 삶을 살고 싶다고 저분들처럼 살아가는 건데, 투자에 있어서도 제가 생각할 때는 체질적으로 우리가 개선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무슨 얘기냐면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렇게 아까 뭐 어디를 사야 돼, 돈이 어디 벌어야 돼, 저평가에 어디 지역 사야 되면 이게 다 물어보시는 분들이, 고수분들은 절대 이런 질문 안 하시거든요. 제 주변에 투자를 좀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런 질문 안 하십니다. 투자를 뭐 한두 번 해봤거나 또는 정말 초보자분들, 아예 투자를 해보시는 분들이 다 이런 질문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 절제, 소비를 절제하는 삶, 그리고 좀 이렇게 좀 너무나 막 이게 막 비싼 걸 사고 계속적으로 내가 돈을 막 소비하는 삶에 거기에 익숙해진 사람들의 이런 습관이 절제하고 내가 종잣돈을 모으기 위해서 내가 돈을 아끼고 이런 해야 되죠. 최소한의 소비를 하면서 돈을 모아야 되는데 종잣돈을 모으기 위한 방법으로 절제하는 삶이 반드시 그런 체질 개선이 필요한데, 이분들한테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아니 뭐 어떤 지역에 예를 들어서 투자를 한다고 내가 원하는, 내가 또 생각하는 그 지역을 말해주면 그 투자 돈은 있냐? 그 돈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계속적으로 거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앞으로 계속적으로 투자할 예정인가? 투자자의 삶을 살 것이냐? 제가 물어봤는데 당연히 산다 그러죠. 근데 이제 지금 그러면 당신이 가지고 있는 돈이 얼마 있냐? 종잣돈 얼마냐? 그리고 앞으로 계속적으로 월 얼마 정도 모을 수 있냐고 그냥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습니다. 물어봤는데 이 사람들이 돈을 받아가지고 관심은 많은데 지금 체질 개선이 돼 있으신 분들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지금 내가 식비, 차량 유지비, 뭐 관리비, 우리가 보통 쓸어야 되는 고정비 있죠. 근데 거기다가 뭐 야식비 나가야 되고 커피 먹어야 되고 택시도 자주 타시고 쇼핑도 인터넷 쇼핑 요즘에 많이 하죠. 아니 그러면 한 달 월급 벌어가지고 다 어디 쓰고 돈 얼마 모으세요? 물어보면 적금을 제대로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아니 그러면 지금 있는 뭐 종잣돈 어떻게 해서 모아가지고 한 번은 투자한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계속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투자할 거냐? 지금 이 최소한의 소비 또는 절제하는 삶, 절제하는 소비가 당신이 지금 체질적으로 돼 있지 않은데 어떻게 연속적으로 투자를 할 것이냐 물어봤습니다. 아, 앞으로 조금 더 줄이면서 살면서 뭐 조금 조금씩 뭐 하면 되겠죠.
정확한 계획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절대로 오랫동안 투자할 사람이 아니다. 하더라도 한두 건? 왜냐하면 종잣돈을 모으는 습관, 그 체질 개선이 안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제 주변에 10분 중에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적금으로 돈을 모으시는 분들이 50%도 안 됩니다. 이거는 제가 다 물어보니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또는 여러분들 주변에 적금으로 내가 계속적으로 내가 투자를 하겠다, 또 종잣돈을 모으고 있다 하시고 있으신 분들 얼마 정도 되고 몇 프로 정도 적금을 하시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별로 없습니다. 생각보다. 오히려 마이너스만 아니면 당일하는 사람이 정말 많더라고요, 요즘에. 왜냐하면 남들 하는 건 다 해야 되기 때문인 거죠. 남들 뭐 어디 여행 가고, 남들 어디 먹으러 가고, 남들 어디 맛집 가고, 남들 어디 뭘 사고, 남들 뭐 가방 사고, 남들 뭐 좋은 차 사고, 나도 해야지. 남들 보는 눈이 있는데. 그러면서 좋은 투자를 통해 가지고 내가 돈을 많이 벌겠다? 어불성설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체질 개선이 먼저 돼 있지 않으면 절대 장기적인 부동산 투자자, 어떠한 재테크 투자를 저는 장기적으로 성공할 수 없다고 봅니다. 체질 개선이 반드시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왜? 종잣돈을 모아야 하는 투자가 계속적으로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월급은 우리가 계속적으로 받을 수 있을 때까지, 내가 언제 퇴직하고 나서 그 뒤에는 내가 종잣돈 모으기 힘들다면 내가 언젠가 은퇴 퇴직하기 전까지 계속적으로 내가 월급을 받는 그날까지는 계속적으로 내가 종잣돈을, 투자 종잣돈을 모으는 그런 체질이 반드시 내가 습관화되어 있어야 된다. 그것이 바로 투자의 성공 제1법칙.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여러분들께 그렇게 강조드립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제주도에서 그런 여유롭고 절제하고 소비를 최소화하는 그런 삶을 사시는 이런 부부의 예를 제가 드려드렸는데요. 이분은 정말 두 부부 정말 행복하게 사시더라고요. 남들이 보여주기 위한 행복이 아니고 진짜 본인들이 행복함을 느낀다는 것이 제가 영상을 보면서 그분들의 표정, 말투를 보면서 그대로 저에게 느껴졌습니다. 여러분들이 시간 되신다면, 아니 시간을 내서라도 꼭 한번 봐주시면 행복에 대한 관점이 조금 바뀌지 않을까. 그리고 저는 이런 생각했다 말씀드렸죠. 저런 저 부부의 체질 개선이라든지 소비 습관이 이렇게 딱 몸소 되지 않으면 제주도 가서도 힘든 삶을 살았을 건데 저 두 부부는 돼 있구나, 체질 개선이 돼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오늘 제가 부동산 투자 성공하려면 반드시 체질 개선이 우선시 돼야 된다. 오늘 강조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주시고요. 여러분들 주변 분들께 널리 널리 공유해 주신다면 저희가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도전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였습니다. 화이팅입니다.